안녕하세요. 지우개 스탬프 작가 리아나입니다. 택배 상자에 내 브랜드 로고나 사이트 주소를 넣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인쇄를 하자니 많은 수량과 비용 때문에 고민이 되실 텐데 저는 제가 만든 지우개 스탬프를 찍는답니다. 계절이나 날씨 혹은 제 기분에 따라 찍는 도장이 달라져요. 요즘 수국철이라 오늘은 택배 상자에 수국 도장을 찍어 주었고요. 곧 장마가 온데서 비도장을 찍고 싶어서 찾아보니 예전에 만든 구름이랑 빗방울 모양의 도장이 있네요. 빗방울 모양이 생각보다 크고 여러 번 찍어야 되는 게 번거로워서 오늘은 구름과 빗방울을 도장 하나로 만들어 보려 해요. 예전에 만든 구름 도장 모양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할 거고 아래에 빗방울만 추가로 그려줬어요. 도안을 트레이싱지에 따라 그려줘요. 트레이싱지를 뒤집어서 지우개에 얹고 손가락으로 문질러줘요. 연한 샤프심이어서 도안이 뚜렷하게 안 나왔는데 이럴 땐 본인이 알아볼 수 있을 만큼만 연필로 지우개 위에 바로 그려줘도 괜찮아요. 이제 아트나이프로 지우개를 조각해줍니다. 구름과 빗방울을 따로따로 만들면 만들기가 어렵지 않지만 지금 도안과 같은 경우엔 빗방울 사이의 여백을 다 파내야 돼서 초보자들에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
잘 나왔는지 종이에 찍어봅니다. 트로다 스탬프를 이용해서 브랜드명을 찍어주고 그 위에 오늘 만든 지우개 도장을 찍어줬어요. 지금처럼 장마철이나 비가 오는 날엔 리아나작업실 스마트스토어에서 재료를 구매하시거나 주문 제작 도장 주문해주시는 분들은 구름과 빗방울 도장이 찍힌 택배 상자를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